생각하고 간단히 음악에 맞춰서 몸 풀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너무 과격하게 춤추지 말고 천천히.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네.
와, 진짜 오늘 난리가 났어요. 예.
세상이 시끌시끌 어지러워도 내 사랑 내 꿈을
턱서. 자, 자, 가볍게 몸 풀면서 함께 해주시죠.
절대 포기하지 않고 내가 가다 보면
자, 다 같이.
내 인생 꽃이 필 거야.
자, 우리 저기 끝에 충청지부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전라지부 소리 질러. 다음은 경기 1지부. 자, 인천, 인천. 경기 3지부 소리 질러. 자, 다음은 우리 강원도에서 왔더래요. 자, 우리 경북지부 소리 질러. 아니, 어디서 그렇게 이쁜 인형 차리신 것 같아요. 자, 우리 특별시에서 오신 분들 서울지부. 자, 우리 경기 2지부. 야, 아주 난리가 났네. 부산에 어딨어? 우리 부산지부. 자, 그리고 울산지부. 마지막 경남지부. 아이고, 전국에서 나오셨어. 자, 다 같이.
내 인생 꽃이 필 거야. 흰자랑 백자랑 번갈이키에.
자, 가볍게 우리가 이제 체육대회 전에 몸 푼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우리 서울 누나는 옷이 왜 그리야. 내 인생 꽃이 필
거야.
네.
내 인생 꽃이 필 거야.
아이고, 자, 박수! 네. 아우, 감동이네요, 오늘. 예. 오늘 너무 감동입니다. 이게 전국 각지에서 우리 닷별님들 함께 모시고 또 체육대회를 진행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아침 일찍부터 오셨죠? 우리 경남 몇 시에 출발했어요? 5시에. 우리 울산은? 울산도 5시, 부산은 5시야 다? 네, 5시. 경기는? 뭐 다, 예. 아, 경기 5시에? 서울은 3시에? 아유, 뻥치고들 있네. 예. 뭘 3시요?